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약간 늘어지는 듯한 느낌 있지. 좀 슬로프를 좀 덜 주면 돼요.
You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laughs> 고양이가.
Hey, swing those hips around.
야, 고양이 온 거 봐봐요.
Roll back down, my ladies.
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찌톱이 이제 평면인 톱이죠. 예민성을 보장하면서 찌톱 표현이 잘 나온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덜어 쓰시는 게 좀 더 효율적입니다.
One billion by billion, been holding up half the sky. Raise your hand if you're ready and willing. If you know it's time.
안녕하세요, 김국한입니다. 오늘 아, 날씨가 약간 흐려서 하우스에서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간략하게 설명할 테니까 도움이 되시는 거 있으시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그 플랫 티티 시리즈라고 해갖고 찌톱이 이제 평면인 톱이죠. 그걸 가지고 정말 이 평면 찌톱도 예민성을 보장하면서 찌톱 표현이 잘 나온다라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찌톱은 지금 메모리선은 한 육 목 정도 잡았고요. 떡밥은 그냥 어분 베이스로 해서 간단하게 한번 제조해 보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 우동 낚시를 워낙 좋아해서 우동을 이렇게 제조해서 오긴 하는데요. 오늘은 좀 급하게 오는 바람에 그냥 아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그냥 흔들이를 준비를 했고요. 흔들이는 보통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용기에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냥 당일 사용할 양을 이렇게 덜어 쓰시는 게 좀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야지만 그 남아있는 용기의 흔들이가 경시 변화도 좀 적고요. 공기와 노출을 많이 될수록 이게 전분가루로 거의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공기 노출이 적을수록 더 오래 사용할 수 있고 항상 새 제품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수심 측정은 다 마쳤고요.
네.
제가 보통 좀 긴 목줄을 선호합니다. 육십에 한 육십오 정도로 예상이 되네요. 네, 이렇게 채비법 이렇게 됐고요. 바늘 편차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지금 육 목 그 찌맞춤에 한 이 목 정도 슬로프 구간을 두고 이제 첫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른 찌가 옆에 있으면은 비교가 될 텐데, 지금 이게 일반 찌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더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시인성은 상당히 그 눈에 정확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 여기 지금 하우스 상황이 강원도인데 사실 좀 열악합니다. 수도권 이런 지역보다 개체수도 많이 없고요. 여기 이제 하루 종일 낚시하시면은 물론 시간대에 따라 틀리지만 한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 잡으면 많이, <laughs> 많이 잡는 그런 낚시터입니다.
이번에는 지금 떡밥 세 번 던졌는데, 제가 사실 방금 전에 찌 액션을 살짝 봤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지금 찌가 일어서자마자 약간 살짝 튀었는데요. 고기의 상층부에도 고기가 뭐 약간은 있는 것 같아요. 그 예전에 낚시는 고기들이 먹성도 좋고 그래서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됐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약간의 사서이 동작을 계속 줘서 긴장감을 어느 정도 줄 건지를 결정해야 되는 테크닉이 약간 필요해요. 지금, 지금 오목이 되어 있는데 한 일목만 이렇게 잠갔다가 다시 풀어보기도 하고 다시 이런 유인 동작을 계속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당일 그 조가에 많이 차이가 나는데, 이런 유인, 유인 동작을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냥 마냥 기다려갖고는 고기를 잡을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붕어가 뭐 플랑크톤, 뭐 부드러운 어떤 이런 것만 먹는다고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데, 예전에 이제 바닥 대물낚시 같은데 이렇게 가게 되면은 참붕어를 채집해 갖고 그걸 미끼를 꽂아서 이렇게 쓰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붕어가 의외로 또 동물성 미끼도 많이 선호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도 먹는다는 거죠. 우리가 알기로는 뭐 배스나 이런 것들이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걸 이렇게 확 잡아먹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아있는 것도 먹기 때문에 이런 유인 동작을 인해서 뭔가 자꾸 움직여주는 거죠. 그럴 때 이제 딱 먹게 되는데, 그 움직여주는 시점에 이 원줄과 목줄, 이 긴장감도가 가장 적절했을 때 찌표출이 가장 강하게 나타납니다. 근데 방금 이거 있지, 입질. 이거는 이 흔들이 낚시에 이렇게 입질이 나올 수밖에 없어. 약간 늘어지는 듯한 입질이 있지. 근-
어떻게 입질인지 제가 저는 못 봤기 때문에 일단 카메라에 담겨 있으니까.
아, 음. 근데 더 따끔하게 입질 나오게도 할 수 있어. 이거는 슬로프를 좀 덜 주면 돼. <laughs> 고양이가. 아, 그래서 이 흔들이 낚시는 입질이 꼭 명쾌하게 이렇게 탁탁 떨어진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밀리는 입질도 방금 같은 경우는 아래 턱이긴 하지만 그래도 입에 들어가서 먹었다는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렇죠.
그런 입질이 나온다는 거.
양흔들이에다가
음, 보쌈을 한 거지.
보쌈을 하고 어, 제목 나오면 거기서 이제 입질 받아내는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음, 음. 제 목수가 좀 나와주는 게 좀 좋아. 이게 만약에 너무 찌가 저렇게 돼 있고 그러잖아. 지금 이제 저는 떡밥 무게 때문에 저렇게 된 거 아니야.
네.
그거보단 제 몫수 나와서 입질 들어왔을 때가 가장 후킹률이 좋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목을 땄는데 오목이 나왔을 때.
그렇지.
지금 떡밥을 털어주는 거예요? 사수위 주시는 거예요? 사수?
털어주는 거지, 살짝.
음, 살짝 털면서 사수위까지 나오니까.
음. 그래서 가급적 제목을 좀 빨리 만들어주면 좋지. 그냥 뭐 낚시라는 게 그렇잖아. 자기가 여기 물속 상황 그려가면서, 아, 이렇게 하니까 잘 됐다, 뭐 저렇게 하니까 잘 됐다. 이게 또 낚시의 묘미잖아, 그지?
그쵸?
음. 그러니까 그때그때 맞게끔 상황을 자꾸 변화시켜 보는 거지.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양흔들이 낚시에서는 저렇게 찌토 복원이 잘 돼야 돼. 저기 묻히거나 그러면 안 돼.
음.
내가 이렇게 사서이를 줬는데 저기서 안 일어나고 묻히면은 입질 보기가 힘들어. 그래서 천천히라도 저렇게 약간 복원이 되지, 그지?
네네.
저렇게 복원이 돼야 돼. 아우, 입질인데.
저게 입질이에요?
어. 지금 내가 약간 늦은 것 같다. 지금 입질 들어오는 거 봐서는 뭐 집어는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고, 일단 테크닉적인 부분으로 약간 사소리를 주면서 잡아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이고. 야, 고양이 온 거 봐라요. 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붕어가. 아, 오늘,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오늘 양흔들이 낚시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오늘 낚시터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뭐 많은 마리수를 못 잡았지만 그래도 찌 표출은 정확하게 흔들이 낚시 그 특유의 입질이 잘 나오는 걸 확인했네요. 그 상황에 따라서 지금 이제 그 어떻게 이 낚시를 풀어갈 거라는 생각으로 낚시를 해봤는데, 세트 개념으로도 해봤는데요. 그 다음에 결론은 흔들이를 먹습니다. 흔들이를 어떻게 먹이는 게 가장 핵심적인 오늘 낚시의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올 한 해도 재밌게 한번 낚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